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일 쥐띠부터 뱀띠까지 띠별 금전운을 천구백삼십육 년생부터 이천칠 년생까지 각 띠별로 재물의 흐름, 투자운, 지출운을 모두 포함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쥐띠. 수의 날이기 때문에 쥐띠에게는 흐름이 좋은 편이에요. 다만 전면에 나서기보다 뒤에서 지혜롭게 관리하는 게 유리합니다. 금전 거래나 송금은 오후에 진행하면 순조롭습니다. 소띠. 내실과 꾸준함이 돈을 부릅니다. 유금과 잘 어울리는 소띠는 재물운이 단단히 형성됩니다. 조용히 추진하던 일이나 거래에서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. 호랑이띠. 수의 기운이 호랑이띠와 약간 충돌합니다. 오늘은 돈보다는 사람과의 신뢰를 쌓는 날로 쓰세요. 금전 거래나 투자 결정은 내일로 미루는 게 좋습니다. 토끼띠. 차분하게 금전 운이 열립니다. 계수의 부드러운 물기운이 토끼띠의 감각을 자극하여 작은 수입이나 추가 수익의 기회가 들어올 수 있어요. 용띠. 오늘은 용띠에게 금생수의 완벽한 순환이 이루어지는 날이에요. 금전거래, 협상, 투자 모두 길합니다. 특히 오전 시간대에 진행하는 일은 성과로 이어집니다. 뱀띠. 조용히 이익이 쌓이는 날이에요. 작은 거래나 부업에서 뜻밖의 수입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단, 오후 늦게는 피로로 인한 집중력 저하를 조심하세요.